이번에는 컴퓨터의 구성, 컴퓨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컴퓨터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컴퓨터 하드웨어는 컴퓨터를 구성하는 물리적 부품으로 전자 및 기계장치를 말합니다. 컴퓨터 하드웨어는 컴퓨터 기능을 전자회로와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구현했기 때문에 설계 및 구현에 필요한 시간과 비용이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하지만 컴퓨터의 특정 기능을 하드웨어로 구현함으로써 그 기능의 처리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는 하드웨어가 수행할 작업을 지시하거나 수행 흐름을 제어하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설계 및 구현 비용이 하드웨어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되며 기능의 변경, 추가 등이 용이하여 시스템의 유연성을 향상시켜줍니다. 따라서 특정 기능을 수행하는 시스템을 구현함에 있어서 먼저 하드웨어로 구현할 것인지 소프트웨어로 구현할 것인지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성능 고비용이라는 하드웨어 특성과 저비용 유연성 향상이라는 소프트웨어 특성을 잘 이해한 후에 최적의 구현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컴퓨터 하드웨어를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하드웨어는 크게 중앙처리장치, 메모리, 주변장치, 버스 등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중앙처리장치는 CPU, 즉 Central Processing Unit을 말하며 컴퓨터 내에서 데이터 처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구성 요소로는 메모리를 들 수가 있는데 이 메모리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장치로 컴퓨터에 입력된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중앙처리장치에서 처리된 결과값을 저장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세 번째 구성 요소는 주변 장치로 peripheral이라 하며 컴퓨터 시스템의 데이터 입출력 작업을 수행하거나 중앙처리장치의 보조장치로 사용되기도 하며 컴퓨터 시스템 동작에 필요한 필수 기능 등을 실행하는 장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구성 요소들을 상호 연결하는 장치로 버스가 있습니다. 주요 구성 요소들을 버스를 통하여 연결함으로써 서로 필요한 데이터를 주고받게 됩니다. 다음은 마이크로 프로세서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마이크로 프로세서는 CPU를 내장한 집적회로를 말합니다. 반도체 기술의 발전으로 단위 면적에 구현할 수 있는 전자회로의 집적도가 높아짐에 따라 CPU 회로의 메모리와 주변 장치 일부를 동일 칩에 포함시켜 칩 하나로 컴퓨터 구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즉, 칩 하나에 컴퓨터의 모든 구성 요소들을 구현한 one chip 마이크로 컴퓨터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필요한 모든 컴퓨터 구성 요소들을 단일 칩에 모두 넣을 수 없는 경우에는 마이크로 프로세서 내부에 집적화된 메모리와 주변 장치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PCB, 즉 인쇄회로 기판 상에 실장하여 컴퓨터를 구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포함한 PCB를 메인보드, CPU 보드 또는 프로세서 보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CPU 명령어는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하겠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CPU가 이해할 수 있는 단위 작업이라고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즉, 컴퓨터 프로그램은 처리할 데이터들의 이동 경로, 처리 방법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를 사용하여 기술한 것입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하드디스크와 같은 보조 기억장치의 실행 파일 형태로 저장되어 있다가 실행 시점에 반도체 메모리로 구현된 메인 메모리로 로딩된 후에 순차적으로 실행되게 됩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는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응용 소프트웨어로 구성됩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컴퓨터 시스템 운영에 필요한 필수 소프트웨어들을 말하고, 응용 소프트웨어는 특정 응용 목적에 맞춰 프로그램된 사용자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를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컴퓨터 시스템 하드웨어를 관리하거나 프로그램 개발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말하는데, 초기화 프로그램, 운영체제, 그리고 프로그램 개발 도구 등이 시스템 프로그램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초기화 프로그램은 시스템 초기화 작업에 사용되는 프로그램으로 boot code, boot 프로그램, 스타트업 프로그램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초기화 프로그램의 역할은 컴퓨터 하드웨어들이 정상적으로 동작할 수 있도록 초기화 작업을 수행하고 필요한 경우 운영체제를 실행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운영체제는 컴퓨터 하드웨어 자원의 효율적인 관리와 응용 프로그램의 실행 환경 제공을 목적으로 개발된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개발 도구는 시스템 프로그램 또는 응용 프로그램 개발에 필요한 도구들을 말합니다. 이 개발 도구 역시 프로그램이며 다른 프로그램을 편집하거나 생성하거나 디버깅에 사용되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 개발 도구로는 프로그램 소스 코드를 편집하는 데 사용되는 코드 편집기, 소스 코드를 목적 코드로 변환해주는 컴파일러 또는 인터프리터, 프로그램상의 에러를 찾아내거나 실행 과정을 추적할 수 있는 디버거 등을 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응용 프로그램은 사용자가 정의한 작업을 수행하는 프로그램으로 어플리케이션 또는 줄여서 앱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응용 프로그램은 시스템 소프트웨어의 도움을 받아 개발되고 실행됩니다. 워드 프로세서나 스프레드시트, 인터넷 브라우저 등과 같은 프로그램들이 응용 프로그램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플랫폼이라는 용어가 IT 분야에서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플랫폼은 응용 소프트웨어의 실행 환경을 제공하는 하드웨어 또는 소프트웨어 그룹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플랫폼은 사용하는 CPU나 운영체제, 사용 목적에 따라 다르게 불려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용하는 CPU에 따라 ARM, x86 플랫폼, 운영체제에 따라 Windows 플랫폼, 리눅스 플랫폼, 모바일 플랫폼, 그리고 사용 목적에 따라 mobile device 플랫폼, IoT device 플랫폼 등으로 불리워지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플랫폼은 주로 사용 목적에 따라 이름이 붙여지는데 자바 프로그램 실행 환경을 제공하는 자바 플랫폼, 모바일 프로그램 실행 환경을 제공하는 Brew 플랫폼 등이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제는 미들웨어입니다. 미들웨어는 운영체제와 응용 소프트웨어 사이에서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요즘 많이 사용되는 소프트웨어 프레임워크, 응용 프레임워크라는 말은 이러한 미들웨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프레임워크는 특정 응용 분야 프로그램 개발에 필요한 추상화된 소프트웨어 구조체를 말하며 소프트웨어 라이브러리, 응용 프로그램 인터페이스, 즉 API, 유틸리티 프로그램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펌웨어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펌웨어는 비휘발성 메모리에 내장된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여기서 비휘발성 메모리라고 하는 것은 마스크롬, EPROM, EEPROM, 플래시 메모리 등과 같이 전원 공급이 중단되어도 저장된 데이터가 파괴되지 않는 메모리를 말합니다. 개념적으로 펌웨어는 소프트웨어이지만은 순수 소프트웨어처럼 코드의 수정이나 기능 변경 등이 쉽지 않은 소프트웨어입니다. 그 이유는 펌웨어를 저장하고 있는 저장 매체의 특성 때문입니다. 즉, 펌웨어를 저장하고 있는 매체인 비휘발성 메모리에 데이터 써넣는 작업이 순수 소프트웨어 변경보다 번거롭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펌웨어의 용도는 개발이 완료되어 추가 변경 가능성이 낮은 소프트웨어의 영구 저장 방법으로 사용됩니다.
예를 들면 PC의 롬바이오스와 같이 컴퓨터 하드웨어 제어에 필요한 필수 프로그램이나 각종 전자기기의 내장형 소프트웨어 등이 대표적인 펌웨어 사용 사례입니다. 또한 프로그램 코드 보호 수단으로 펌웨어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롬에 저장된 데이터에 대한 접근 제어 기능을 활용하여 외부에서 롬 내부에 저장된 프로그램 코드에 대한 불법적인 접근을 제한함으로써 프로그램 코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펌웨어 변경 방법은 펌웨어를 저장하고 있는 비휘발성 메모리에 변경 내용을 다시 써넣으면 됩니다. 최근에는 응용 프로그램을 운영체제 없이 하드웨어 상에서 직접 실행하도록 설계하는 방식을 펌웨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즉, 운영체제 기반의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과 다르게 운영체제 없이 직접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펌웨어로 응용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경우에는 운영체제가 수행하는 하드웨어에 관련된 초기화 작업이나 주변 장치들에 대한 설정 작업들을 응용 프로그램 내에서 직접 넣어 주어야 하기 때문에 프로그램 난이도와 작업량이 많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펌웨어로 구현하는 경우에는 운영체제 실행이라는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도 합니다. 끝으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공조 설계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컴퓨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같이 고려한 공조 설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가고 있습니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공조 설계라고 하는 것은 컴퓨터 하드웨어 특성과 소프트웨어 특성을 고려하여 최적의 시스템을 설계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즉, 하드웨어의 고성능, 고비용 특성과 소프트웨어의 유연성, 저비용 특성을 균형 있게 활용함으로써 시스템 설계 비용을 최소화하고 성능 향상을 도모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공조 설계를 위해서는 컴퓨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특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최적의 설계 결과를 찾기 위한 작업, 즉 설계 비용 계산과 설계 공간 탐색 기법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